나귀가 발람에게 말했다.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? 발람이 나귀에게 말했다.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. 나귀가 발람에게 말했다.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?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? 발람이 말했다. 없었느니라. 눈이 열리다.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셨다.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았다. 그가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다. 여호와의 사자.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말했다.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? 보라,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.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. 고백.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했다. 내가 범죄하였나이다.